안녕하셨습니까? 고교수입니다. 오늘은 건강의 성분과 효능이란 주제로 여러분들하고 좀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소제목으로 건강은 복통을 개선한다 그랬습니다. 건강은 임상에서는 위장과 관련해서 위에 한사가 들어왔을 때 복통을 개선하기도 하고 위염을 다스리기도 하고 또 폐경에 들어가서 기침을 다스리는데도 사용을 합니다. 이것은 한방 효능에서 제가 거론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원식물, 이것은 생강이죠. 생강을 말린 것입니다. 그래서 생강의 학명은 Zingiber officinale 이렇게 라틴어 학명으로 소개를 했는데요. 생강과 식물이고요. Zingiberaceae. 제가 약학 대학을 다닐 때 이게 혼동을 했던, 시험 볼 때 항상 제가 혼란을 겪었던 것이, 이게 한국말로 징기베라 그러면 이게 GIN, A, B, C, D, E, F, G, G, 진생할 때 저 GIN 뭐 이렇게 써가지고 시험 문제 틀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것은 Z, 뭐 영어로 제대로 읽으면 Z입니까? 그것도 G입니까? 하여튼 징기버. 이 강의를 듣는 혹시 학생들은 저걸 꼭 유념하기 바랍니다. 꼭 저런 점에서 틀리죠. 학명을 쓰라 그래서 생강의 학명 또는 건강의 학명을 쓰라 그러면 저걸 J, I, G, I, N, G, I, B, E, R 이렇게 써가지고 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험적으로 말씀드리니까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징기버라는 말은 산스크리트어에서 뿔 모양이다, 각형이다 이런 의미에서부터 유래를 했답니다. 그러면 이것이 아마 뿌리의 모양이 울퉁불퉁, 그죠? 하게 생겼습니다. 근경이다 보니까 뿌리 줄기죠. 뿌리 줄기를 말린 거니까 이게 뿌리는 밑으로 쭉 내려가서 매끈한 뿌리들이 대부분이지만 이 뿌리 줄기는 이 지면과 수평으로 달리면서 이렇게 마디도 있고 울퉁불퉁합니다. 그래서 저런 이름이 붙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산스크리트어 하면은 우리 한국어하고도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고 여러 학자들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알다시피 우리 민족이 우리 고대사를 들여다보면은 저 파미르 고원에서부터 이렇게 유래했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학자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역사라고 하는 것이 정론이 되기 위해서는 많은 증거들이 확보가 돼야 됩니다만은 파미르 고원으로부터 유래했다라는 분들이 많아요. 자, 파미르 고원을 말이죠. 중국인들은 총령이라고 한답니다. 총령, 그게 파총자입니다. 우리가 파의 그 뿌리의 흰 부분은 총백이라 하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총령, 즉 파, 고개, 마루 이런 소리인데요. 자, 그러고 보니까 파미르라고 하는 말이 한국어에 파마루에서 왔구나 하는 것도 넌지시 이해할 수 있는데, 아, 그렇군요. 실제로 파미르 고원에는 그런 야생 파들이 엄청나게 많이 자생을 한답니다. 그래서 과거에도 이 파가 많이 나는 고갯마루, 뭐 고원 그런 의미에서 파마루라고 우리 민족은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이 파미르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중앙아시아나 그 고원지대가 우리 민족의 시원이라고 하는 말도 일리가 있을지도 모르겠다. <laughs> 日本語でかもしれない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네요. 뭐 말로부터 우리는 이렇게 유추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캐시미어라고 하는 유명한 그 양털의 고장인 캐시마르라고 하는 분쟁 지역이죠. 지금 인도 북부인데 거기도 옛날에 캐슈마루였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어쨌든 인도 북부라고 하는 것은 불교의 시원지이기도 하고 산스크리트어라고 하는 언어의 어떤 시원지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우리 산스크리트어의 여러 가지 단어들이 우리 한국어의 단어와 같은 부분이 너무나 많다는 점에서 언어학자들은 상당히 놀라움을 가지고 있죠. 자, 말이 많이 샜습니다. Officinale라면은 약이란 뜻입니다. 약용. 그러니까 생강과 식물에서 약으로 쓰는 것이 바로 생강. 이것을 말린 것을 건강이라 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방 효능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매운 약이 되겠습니다. 건강은 신열하다. 아주 맵고 열이 있다. 그런데 어디에 들어가서 약효를 나타내느냐 하면 비위, 비장과 위장으로 중부로 들어가고 심폐경으로 기경해서 약효를 나타내는데 맵고 열하기 때문에 비위의 차가운 기운을 쫓아내겠군요. 심폐도 기경을 해서 동일한 그런 작용을 하겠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특별히 폐에 찬 기운이 들어가면 우리가 묽은 가래가 나오고 묽은 콧물이 나오고 기침, 콧물이 물처럼 줄줄 흐르는 상황이 벌어지죠. 이게 폐에 찬 기운이 한사가 들어갔을 때 이렇습니다. 한방적 사고입니다만은 이와 같은 경우에도 폐의 한사를 퇴축하는데 이 건강과 더불어서 세신 같은 약들을 쓰죠. 자, 이런 것을 방제하기 위해서는 소청룡탕이라고 하는 방제를 우리가 소개를 하잖아요. 그래서 묽은 콧물, 묽은 가래, 기침 뭐 이럴 때 이것을 잘 다스리는 약이죠. 요새 약국 임상가에서도 이 소청룡탕을 뭐 독감 플러스 코로나 플러스 대증요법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증상이 있을 때. 한방 효능을 보면 온중산한다. 중초를 따뜻하게 하고 그래서 찬기운을 분산해서 시킨다. 해양통맥 그랬는데 이것은 양기를 회복시켜줘 가지고 경맥을 잘 통하게 한다 그랬는데, 나이 먹은 어르신들이 보통 양기가 아주 다 소진됐을 때 그 양기를 회복하는 데에도 이게 도움을 줄 수도 있겠습니다. 그것이 건강이다 하는 것이고, 온폐화담, 폐를 따뜻하게 해서 가래를 삭혀준다 그랬는데 이 가래는 묽은 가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묽은 가래가 나오고 기침하고 그럴 때 이 건강 세신이란 약과 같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저술한 한방생약학이라는 책에 거론한 부분을 좀 소개하면 복부에 찬 기운이 들어와서 발생하는 복통, 요통, 사하, 설사 이런 데 사용한다 라고 제가 기술을 했었습니다. 한번 뭐 제가 기술한 게 아니라 이것은 한방적으로 임상적으로 쓰임새를 제가 설명을 했을 뿐이죠. 그러니까 이 건강은 온중산안에서 비위가 허한한 사람들의 위험에도 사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런 처방들을 우리가 쓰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위에 허한, 위가 허한해서, 비위가 허한해서 위염이 왔을 때 온중산이라고 하는 처방을 쓰지요. 자, 그런 점에서 이 건강은 위장이 찬 기운, 폐에 찬 기운이 들어왔을 때 위염이나 또는 기침가래 같은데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앞뒤를 다 끊어먹고 아우, 기침가래에 쓰는구나, 건강이, 이렇게 생각하면 아주 그 단편적인 사고입니다. 한방의학이라고 하는 것은 그 기침가래가 차가운 기운으로부터 왔는지 열사, 염증으로 해서 온 것인지 이런 것을 구분해서 약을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혼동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건강은 폐 찬 기운이 들어와서 발생하는 기침가래에 쓰는데 특징은 묽은 가래가 나온다는 겁니다. 또 묽은 콧물이 줄줄 떨어진다는 점이죠. 이와 같은 진단 포인트를 잘 잡아야 되겠죠, 임상가들은. 그런 점에서 건강의 한방효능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주의할 점은 제가 생강 강의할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굉장히 신열한 약이기 때문에 특히 임산부들은 이런 것들을 많이 먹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런 신열한 약물들을 많이 먹었을 때 그 태아가 기형이 형성될 수 있다고 합니다. 주로 육손이 나온다. 이 손가락이 6개, 6개 달린 그런 아이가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임상가에서의 일반적인 그 통설입니다. 그런 점에서 생강, 건강 다 포함해서 임산부들은 이런 것을 일단 복용하지 않는 것이 옳다, 그렇게 봅니다. 그러나 우리 한국인들은 생강, 건강 이런 것을 건강차, 무슨 생강차 해가지고 식품으로 많이 응용하지 않습니까? 식품이라고 해서 약이 아닌 게 아닙니다. 약을 식품으로 활용할 수 있는 지혜가 있는 민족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그렇지만 이와 같은 건강차, 생강차 이런 것 임산부들 극히 조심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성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것은 정유성분이 이 주성분, 우리 정유성분이라고 하면은 이게 향기성분입니다. 향기성분, 향기가 나는 성분, 휘발성 성분인데 주성분은 징기베렌입니다. 징기베라케아의 생강과 식물의 징기베렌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고, 비사보렌, 캄펜, 피넨, 이 피넨은 소나무 향기입니다. 시네올, 이런 거 다 향기 성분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이 건강에 들어있고요. 신미 성분이라 하면 매운맛을 내는 성분입니다. 이것은 gingerol이라는 성분이 대표적인 성분이고 밑에 구조가 있네요. 페놀성 성분이 되겠군요. Gingerol 또는 shogaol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쇼가라는 말은 일본어에서 생강을 쇼가라고 발음하죠. 그래서 아마 일본인들이 이름 붙이지 않았나 싶은데 shogaol, 쇼가에 들어있는 신미 성분이다, 그런 뜻이 되겠죠. Gingeron, 여기 zingiberen이라고 하는 정유 성분과 gingeron이라는 성분의 성분명을 혼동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아이, 고 선생님, 제가 <laughs> 약초 공부 좀 하려고 지금 이 동영상 듣고 있는데 무슨 뭐 이런 성분까지 꼭 무슨 뭐 구분하라 자꾸 이런 말씀을 하십니까? 골 때려 죽겠습니다. 제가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이거를 꼭 강의하는 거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전문가용 동영상이에요. 그래서 사실 약초의 전문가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은 제가 드리는 말씀을 꼭 기억해야만 여러분들이 전문가지, 전문가가 그냥 아무나 되겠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이 gingeron이라는 성분은 gingerol이라고 하는 이 성분의 아티팩트다, 인공물이다 하는 것은 화학구조야 변형이 돼서 생긴 성분이다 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의 성분 그러면 정유 성분으로서 zingiberene, 신미 성분으로서 gingerol, 매울 신자죠. 매운맛이 나는 성분으로서 gingerol, shogaol, 뭐 이런 정도 여러분들이 기억한다면 전문가 레벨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확인된 약리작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약리는 제가 하얀색으로 좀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건강은 진통작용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복통 같은 데에도 효능을 나타냈다라고 소개할 수도 있겠죠. 여기 보니까 뭐 아미노피린 같은 이런 의약품과 그 효능이 같거나 그 이상이다, 그럴 정도로 자, gingerol이라는 성분, shogaol이라고 하는 성분, 신미 성분으로 소개를 했었는데 이런 것이 그런 진통작용이 있더라. 그 외에 진경작용, 경련을 멎게 해주거나 또는 위궤양 억제작용이 있거나 뭐 이런 것이 보고가 됐고요. 항염작용이 있습니다. 역시 gingerol이고 이 보면 프로스타글란딘 생합성을 억제했다.
이와 같은 메커니즘에 의해서 프로스타글란딘이 발현물질로서 작용하는 물질이 있죠. 우리 생리물질입니다만은 이것의 생합성을 억제해 줌으로써 항염작용을 나타내더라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혈압강화 작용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 이것은 징게론이라고 하는 성분이고요. 정유성분 대량 투여에 의해서 혈압이 강화됐다 하는 것이고, 중추신경 억제작용이 또 소개가 되는데 쇼가올 심미성분이 되겠습니다. 항불안작용, 이것은 중추 억제작용하고 좀 통하는 그런 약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항불안작용은 생강에서 입증이 됐군요. 그 다음에 진해작용, 제가 기침을 가라앉히는 작용, 제가 폐에 한사가 들어와서 묽은 가래 기침에 쓴다는 말을 했죠. 이제 진해작용이 있더라. 그럼 여러분들이 건강차를 마신다 그러면 참 감기 걸리거나 이랬을 때 기침이 나고 할 때 주로 찬바람 맞아가지고 감기 걸렸을 때는 효과가 있겠죠. 뭐 더 좋은 것은 그럴 때 소청룡탕이라고 하는 이 한방 과립제가 요새는 뭐 한 포에 뭐 한 700원 뭐 그 정도에 판매가 되니까 뭐 그런 거 사 마시면 되겠죠. 먹으면 되겠습니다. 예, 편하게. 예, 그리고 살균 작용이 소개되고 있는데 티피스 콜레라 같은 아주 이 흉악한 병원균도 살균시키는 강력한 살균 작용이 있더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의외로 항당뇨 작용이 있군요. 자, 그래서 일형 당뇨에 대한 연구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근육으로 당의 흡수를 잘 uptake 시키는 GLUT4에 대한 그런 활성화 작용이 있군요. 이와 같은 메커니즘은 인삼사포닌의 경우하고도 같습니다. 뭐 그런 점에서 이 건강차가 당뇨 질환이 있는 사람들한테도 상당히 그 의미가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구충작용도 소개를 했네요. 자, 정리하면 건강은 진통, 염증, 그 다음에 혈압 강화, 혈압을 조정하고 기침을 가라앉히고 살균작용이 있고 당뇨에도 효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건강차가 이렇게 우리 몸에 여러 기능성을 나타내는구나 하는 것을 또 한번 느낍니다. 제가 방제로서 대건중탕이라는 걸 하나 소개를 했는데요. 네, 촉초 그러면 사천성의 산초가 되겠고, 건강, 인삼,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온중보호 그랬습니다. 자, 속을 따뜻하게 하고 속이 허약한 것을 보호해준다. 강역지통, 그러니 구역질이나 이런 것을 먹게 하고 내리게 하고 통증을 먹게 해준다. 보기건비, 그러니까 비위를 보호해주는 그런 작용이 있다라고 소개를 했네요. 증상은 주로 흉부가 차고 아프고 구토로 음식을 먹지 못하고 복중에 한기가 위로 치솟아. 결국은 건강의 효능하고도 같습니다. 배가 찬 기운이 있어가지고 이와 같이 복부에 뭐 덩어리 같은 것이 모양이 만져지기도 하고 이 구역질이 올라오고 그럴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처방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그 통증이, 복부 통증이 아주 또는 흉통까지 심하게 올 때 사용한다. 물론 증상은 복부에 찬 기운이 들어갔을 때 그렇습니다. 자, 복부에 찬 기운은 어떻게 들어가겠습니까? 찬 물을 너무 많이 마시거나, 그쵸? 차가운 음식을 뭐 갑자기 그 비위로 먹었을 때 이런 것들이 올 수가 있겠죠. 그쵸? 살아가면서 가장 쉽게 병발할 경우가 이런 경우입니다. 이럴 때 대건중탕이라고 하는 방제를 쓸 수 있다. 이 위에도 제가 뭐 소청령탕도 얘기했고, 뭐 안중산도 얘기했고, 이와 같이 비위가 허한하고 또는 폐에 찬기운으로 인해서 기침가래에는 소청령탕 또는 비위의 어떤 비위가 허한해서 오는 위염에는 안중산 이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찬기운이 문제가 되는 건데, 찬기운은 항상 우리가 겨울철이나 또는 에어컨이라든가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체에 이 찬기운이 들어와서 한사가 들어와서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질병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한약이 바로 건강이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은 마칩니다. 수고하셨습니다.